안녕하세요. 문지기수학의 최고수쌤이에요. 지금 앞에 보는 문제도 요 앞전에 풀었던 문제처럼 음, 어렵지 않은 그런 기출문제예요. 한번 같이 풀어볼까요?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니다. 어, 그림 먼저 빨리 그려보고요. 자, 보세요. 문제가 겉넓이가 넓이가 겉넓이, 이 직육면체 겉넓이가 구십사라고 되어 있어요. 가로 세로 높이를 에이비씨라고 한번 해줄게요. 그러면 알죠? 직육면체는 넓이가 똑같은 게 두 개, 두 개, 두 개씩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넓이, 이 넓이, 이 넓이 하나씩 해서 A, B, B, C, C, A 이것이 구십사다. 예, 첫 번째식 이렇게 세웠어요. 자, 그런 다음에 또 뭐가 주어졌을까? 아, 여기 이게 세변의 길이가 이렇게 있는데 이 길이에 잘 들어보세요. 이 길이의 제곱의 합이래요. 이 길이의 제곱의 합. 제곱의 합. 보니까 요거 하나 볼게요. 요거. 요 길이는 피타고라스로 구할 수 있죠. 그래서 루트 A제곱 플러스 C제곱이 바로 요 길이에요. 그런데 아까 제곱의 합이라고 그랬죠. 제곱이니까 이렇게 해서 합한다 라는 뜻이니까 제곱이 루트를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예, 벗기죠. 그러니까 간단한 식이 됩니다. 뭐 마찬가지로 여기도, 여기도 피타고라스 얼른 얼른 하면은 음, 이렇게 되겠고 제곱의 합이니까 음, A, B, H, C, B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요. 요것이 얼마냐면은 백이래요. 그러면 제곱 루트를 다 이렇게 벗길 것이고 A제곱 두 개, 그쵸? B제곱도 두 개, C제곱도 두 개 해서 백이다. 그러니까 오십이다. 이렇게 두 개를 우리가 해놨어요. 그런 다음에 문제가 뭐냐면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래요. 여러분 A가 네 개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B도 네 개가 있고 C도 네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알고 싶은 건 네 개씩 있는 바로 A와 B와 C의 합이죠. 그러면 이 공식 예, 어디서 나오죠? 이 두 개 가지고 이제 할 수 있는 건데 공식 여기다 적을게요. 음, 못 외우고 있으면 안 되죠. 공식은 다 암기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그래서 요거 요거 요게 지금 여기 나와 있어요. 구십사라고. 어, 이거 구십사구나. 얘는요, 여기 나와 있죠? 오십이구나. 더하니까 백사십사구나. 그러니까 너는 십이구나. 그래서 문제가 물어본 얘가 십이니까 얘 답은 사십팔로 간단하게 나옵니다. 이해하셨지요?